등 자매도시 방문단 및 내외 귀빈 여러분, 귀한 발걸음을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리고 환영합니다. 더 큰 나주, 새로운 영산강 시대를 활짝 열기 위해서 열심히 뛰고 있는 나주시장 윤병태 인사드립니다. 오늘은 영산강 정원에서 처음 열리는 대규모 행사로 2024 나주 영산강 축제의 개막의 의미를 넘어서 본격적인 영산강 르네상스 시대 개막의 의미가 있습니다. 여러분이 계신 이곳은 작년까지 57만 평에 이르는 광활한 저류지에 불과했습니다. 그렇지만 저희는 1단계로 우선 15만 평 규모의 정원 조성을 추진 중에 있으며 현재 진행형이라는 점을 말씀드립니다. 아울러서 잡초만 무성했던 8만 평 규모의 영산강변 들섬도 코스모스 꽃단지로 가꾸었습니다. 영산강 정원이 짧은 시간에도 불구하고 나무가 우거진 정원의 모습을 갖추어 가고 있는 것은 애써 키운 수목, 또 의자, 정원 자재 등을 아낌없이 기부해 주신 시민 여러분 덕분이며 이 자리를 빌어서 깊은 감사를 드립니다. 앞으로도 시민과 함께 만들어가는 영산강 정원이 되도록 할 것입니다. 영산강 정원의 최종 목표는 순천만, 울산 국가정원을 뛰어넘어 저류지는 물론 뚝방, 들섬을 망라하는 70만 평 규모의 국내 최고, 최대 명품 영산강 국가정원으로 도약하는 것이며, 이를 통해 500만, 1천만 국내 관광객이 북적이는 대한민국 관광 명소가 되는 것입니다. 금년 공모로 확정된 전남도 지방정원 지원 사업을 활용하여 2026년 지방정원으로 공인받고 2028년까지 3년간 지방정원으로 성공적으로 운영한 후 2029년 국가정원에 도전할 것입니다. 향후 정원 조성 작업에는 시민 작가와 국내의 최고 조경 전문가들이 함께할 것이며, 영산강과 나주의 생태자원, 습지, 저류지 특성 등 이 땅의 역사를 최대한 존중하여 치수 기능 강화와 함께 나주 영산강만의 아름다움을 구현토록 할 것입니다.
영산강 정원이 여기까지 오고 또 세계적인 정원의 꿈과 비전을 갖게 된 것은 여기 계신 김영록 전라남도 도지사님, 신정훈 국회의원님, 김영우 영산강 유역 환경청장님의 지원이 큰 힘이 되었습니다. 시민 여러분, 우리 영산강 정원이 국가정원으로 도약하는 것을 바라십니까? 진심으로 바라십니까? 그렇다면 이 세 분께 감사하는 마음과 함께 앞으로 꼭 더 도와주십사 하는 마음을 담아서 큰 박수와 환호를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이번 축제의 주제가 되는 개막 공연은 나주 영산강을 중심으로 번영했던 고대 마한의 역사 문화를 기반으로 오늘 대한민국 에너지수로 도약하는 나주의 비전을 담았습니다. 이번 축제에서는 특히 삼색 유산놀이, 천연 염색 패션쇼, 동강 봉추 들노래, 나주 풍류열전 등 오로지 나주에서만 볼 수 있는 문화 공연을 다수 준비하였습니다. 앞으로도 우리 나주 영산강 축제는 2000년의 나주 로컬 역사 문화 자산을 대중적인 축제 콘텐츠로 승화시켜 대한민국 축제 패러다임을 새롭게 제시해 나갈 것입니다. 나주 축제는 시너지 효과를 극대화하기 위해 나주 농업 페스타, 전남 콘텐츠 페어, 그리고 처음 시도하는 반려동물 축제, 가족 요리왕 대회, 전국에서 1만 명이 함께하게 되는 전국 나주 마라톤 대회까지 5개 행사를 이번 축제와 통합 개최하여 즐거움을 더하게 됩니다. 또한 어린이, 청년, 어르신 등 모든 세대가 함께 즐길 수 있도록 다양한 체험 행사와 매일 색다른 뮤직 페스티벌을 선보이게 됩니다. 읍면동의 날 행사, 시민 노래자랑, 마을 합창단, 영산강 문화사롱, 랜덤 플레이스 댄스 등 시민이 함께 참여하고 만들어가는 시민축제도 될 것입니다. 이제 한국 뮤지컬계의 거장 박명성 축제 총감독이 심혈을 기울여 준비한 특별한 개막 공연 마한의 숨결, 영산강의 빛으로 피어나라가 기다리고 있습니다. 아름다운 가을밤 영산강변에서 나주의 빛나는 미래를 힘껏 응원하시면서 소중한 추억 쌓으시기 바랍니다. 나주 시민 여러분, 그리고 관광객 여러분, 영산강의 새로운 이야기 지금 시작합니다.
윤병태! 윤병태!